대통령께서 올해 사삼 추념식에 참석하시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대통령실에서는 해외 순방 준비 등으로 시간이 없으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 해외 순방 준비 중요하죠. 국익을 위한 거니까. 그런데 이제 지난 토요일 대구에서 열린 프로야구 개막식에도 참석하시고 과연 사삼 추념식에 참석을 못하실 정도로 아 그렇게 바쁘셨다라는 게 저희로서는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대통령께서 가능하면 내년에 오셨으면 좋겠고, 총리께서 기회가 되신다면 이런 제주도민의 바람을 대통령께 직접 전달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 등 원외 정당들이 김일성이 일으킨 공산 폭동이라는 내용을 주장하면서 제주도 전역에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유가족 등 많은 도민들이 이제 분노를 했는데요. 총리께서도 이 현수막에 있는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뭐 동의하시지 않는 거죠. 제주 사삼 특별법 십삼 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주 사삼에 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여 희생자 유족 등에 대한 명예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주 사삼이 김일성 지령에 따른 공산 폭동이라고 주장하는 게 이 허위사실 아니겠습니까?
무고하게 희생된 희생자 그리고 유족 명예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하는 것이 정부의 입장입니다.
법 자체를 보시면 진상조사 결과라는 문구가 명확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제주 사삼은 김일성이나 남로당 중앙당의 지령과는 관련이 없다라고 명확하게 언급이 돼 있습니다. 이 진상조사 보고서하고 명확하게 위반되는 현수막 내용인데 그래도 허위사실 유포가 아닙니까?
판단하기는 조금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대통령께서 또 총리께서 충분히 보고를 받으셨을 것 같은데 뭐가 문제됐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못 하신다는 점에 대해서 안타깝습니다. 명확하게 허위의 사실일 뿐만 아니라 실정법, 제주 사삼 특별법에 위반되는 내용입니다. 총리님, 최근에 제주 사삼이 김일성의 지시로 일어났다고 주장을 한 국회의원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네, 언론에서 봤습니다.
태영호 의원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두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까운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바로 오늘 사삼 추념일 날, 그것도 이 국회 의사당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그 이전에는 소속당 전당대회에 출마한 후 제주를 방문해서 희생자를 추모한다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총리님, 태영호 의원 발언도 북한의 지령에, 김일성의 지령에 의해서 제주 사삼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하면 제주 사삼 특별법에 명확히 위반되는 내용 아닙니까?
글쎄요, 사법적인 판단을 하기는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북한이 본인들의 주체사상 유지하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을 세뇌하게 한 이야기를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정부가 구체적으로 법 위반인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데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미래 세대에게 북한에서 배운 정보가 아니라 우리 정부가 나서서 조사에 확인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
사실을 전달하는 그런 교과서를 만들 수 있도록 정부가 노력을 해야 된다.
국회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고 이에 부안해동에서 많은 극우단체들이 동일한 내용들을 현수막 또 그리고 언론에서 이야기합니다. 왜? 아무도 처벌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해도 정부가 아무런 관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단순히 교과서만이 아니라 이러한 행위가 앞으로 계속될 수 있는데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부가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당사자가 그런 사법적 판단을 구한다든지 하는 길들은 다 열려 있지 않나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총리께서 대독한 대통령 추념사는 안타깝지만 상당히 추상적인 내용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작년 추념사와 상당 부분 동일합니다. 제주 기업을 지원하겠다는 마치 선거 공약과 같은 이야기를 할 때가 아니라 지금 도민들은, 유족들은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현수막에서 우리 유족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그리고 사실과 다른 허위 주장을 명백하게 하고 있는데도 이거를 정부가 전혀 막지 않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어려운 걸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정부가 대책을 마련하겠다, 고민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글쎄요.